네, 이제 날씨가 더워집니다. 선풍기 인기가 많이 올라가네요. 파워백 삼성 솔루션에서 그 취급하는 또 그 선풍기가 또 추천한 게 있네요. 이렇게 모델명은 이렇게 됩니다. 7만원이에요. 그 다음에 그 기타 내용은 제가 다 설명드리기 그렇고요. 이렇게 써진 대로 보시면 됩니다. 리모컨형 선풍기, 가정용, 차량용도 되고, 뭐 DC 12V 절전형 서큘레이터 선풍기, 이렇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사양이 또 여러 가지 있어요. 뭐 모델명, 소비 전력도 있고 무게도 있고 제품 무게 여러 가지입니다. 본체, 리모컨에 가정용 아답터, 시거잭 전원 케이블 뭐 여러 가지 있네요. 소비 전력을 참고하세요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택배 발송 가능합니다. 와, 네, 가격은 7만원이에요. 현금으로 할 때는 조금 또 할인해서 드립니다. 네, 더운 여름날 선풍기를 많이 찾게 되는데 미니용 작은 것도 있지만 조금 더 괜찮은 거 하려면 또 이런 거 쓰면 좋습니다.